제가 왜 상실감에 유독 힘들어하고 두려워하는지 생각해봤어요. 사람마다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방법이 다르잖아요. 부의 크기, 조직에서의 실적, 선행의 뿌듯함, 역할의 책임감, 한계 극복, 타인과의 사랑, 인스타 팔로워 수, 순간의 감정 등등. 저는 타인과의 사랑을 통해 존재의 이유를 확인한다고 믿었어요. 부모의 사랑을 통해 존재감을 느꼈던 것처럼 부모 외의 타인에게서도 내 존재를 확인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누군가와 인연을 맺으면 그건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특별한 의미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이별은 단순한 사람과의 이별이 아니라 내 존재를 확인시켜주는 대상이 사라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두렵고 그래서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타인의 감정은 통제할 수 없다는 걸. 타인을 통해 존재감을 확인한다는 건 애초에 불가능한 일이었다는 걸요. 살아가는 이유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데 내가 만든 그 이유 때문에 스스로를 괴롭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내려놓으려 합니다. 타인을 통해 내 존재를 확인하려는 생각을요. 그냥 살아보려고요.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면서요. 여러분은 스스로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무언가가 있으신가요?